2020년 5월 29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5장 1절에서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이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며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느니라. 우상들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기나 포로기 이후의 경험을 떠올리며 하는 고백의 노래라고 볼 수 있습니다. 1절과 2절 보시면 여호와여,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직 주는 인자하시고 진실하심으로 주의 이름에만 영광을 돌리소서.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 나라들의 핍박을 받으며 자기 자신의 무익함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자신이 그렇게 받기를 원했던 영광을 이제 자신들에게 더 이상 돌리지 말아달라고 하나님께 두 번이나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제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기를 기도합니다. 이것은 고난받는 성도들이 자신을 공격하는 세상에서 인자하시고 진실하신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보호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하는 기도입니다. 이와 같은 마음에서 시인은 너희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는 말을 다른 나라들이 하도록 내버려 두실 건가요? 라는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당하는 고생을 보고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이방 나라들로부터 하나님께 보호해달라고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3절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의 물음과는 다르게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자기가 원하시는 모든 일을 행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시다는 것은 땅의 존재들과는 비교도 되지 않게 자유롭게 또 전능하신 절대자로서 계신다는 것을 뜻합니다. 시인은 이렇게 먼저 하나님의 절대 능력과 주권을 확증한 다음에 이어서 4절부터 8절까지 우상의 어리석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우리는 우상을 향한 시인의 조롱의 노래라고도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우상은 인간이 만들어낸 것에 불과하고 우상을 이루는 원천은 모두 하나님의 창조 세계로부터 왔기 때문에 우상은 인간보다 무능하고 땅에 매여 있는 무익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런 우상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하나님 대신 의지하는 자들은 우상과 같이 무익하고 어리석은 존재입니다. 시인은 우상과 그것을 만든 자들을 이렇게 조롱함으로 우상과는 다른 하나님의 절대적인 능력과 주권을 비교하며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은혜를 나눌 수 있겠습니까? 첫째로, 성도는 인자하고 진실하신 하나님께 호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아도 하나님은 존재적으로 영화로우신 분이시기에 스스로 영광 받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창조된 존재입니다. 그러나 사람에게 죄가 들어오므로 사람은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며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서 영광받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교만의 결과는 패망과 사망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러 나라로부터 반복되는 핍박과 또 포로 생활을 하면서 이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제자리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기로 작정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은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의 인자와 진실에 기대어 자신의 괴로움을 돌아봐 주시기를 호소합니다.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는 지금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이렇게 하나님께 호소해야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돌아봐 주시고 인자와 진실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만 영광 돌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우리 자신의 영광을 바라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로, 성도는 무가치한 우상을 버려야 합니다. 사람들은 눈에 보이고 사람과 유사한 모습을 가진 우상이 자신들에게 물질적인 번영과 생명을 줄 것이라는 헛된 믿음을 가지고 그것을 의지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우상은 한낱 돌조각, 나무 조각에 불과합니다. 사람의 욕심으로 만든 우상은 인생의 문제를 하나도 해결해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기능도 하지 못하는 무익한 존재입니다. 지금 이런 돌조각, 나무 조각을 믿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대신 물질 문명이 이룩한 수많은 문명의 이기를 우상 삼고 의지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습니다. 사회, 경제, 교통, 정보통신, 컴퓨터 등의 분야에서 사용하는 도구들이, 기계들이 우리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하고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는 믿음이 현대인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코로나19 사태로도 우리가 잘 알 수 있듯이 이 모든 것들은 한순간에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문제를 만들고 오히려 우리의 생명을 위협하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사람의 욕심으로 만들어진 것들은 결국 무능하고 무가치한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하나님 대신 사람이 만든 것을 의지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자유로우시고 전능하신 분을 예배하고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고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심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더 의지하는 헛된 우상이 있다면 모두 다 버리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오늘 이 하루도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저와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인자하시고 자비하시고 전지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 하늘에 계셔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은혜를 허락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미쁘심과 우상의 무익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모든 우상을 버리게 하시고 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도움을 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끝없이 전 세계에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방역이 잘되고 또 의료가 잘되게 하시고 백신 개발이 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전 세계가 이제는 하나님 없는 사람의 무능함을 하루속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겸손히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그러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나눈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주간 기도 제목과 코로나19 기도 제목을 따라서 기도하시겠습니다.